바로바로 튀어나온 거야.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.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. 바로바로. 이해됐어요? 이거 다들? 이해됐어? 자, 그 다음 이 번 봐봐. 뭐 굉장히 또 뭔가, 야, 루트 육분의 이 난리가 났네요, 이제. 여기에. 삼의 루트 삼분의 이승의 루트 삼 승. 그럼 이거 너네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습니까? 루트 삼 승 있지? 얘도 루트 삼 승, 얘도 루트 삼 승 해주고 싶지 않아? 그치? 그럼 얘는 구의 루트 이분의 일 승이 될 거고, 얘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니까 삼의 루트 이 승이 되겠지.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삼의 제곱이지? 그치? 밑수가 삼이니까 오. 그럼 이거 약분하면 몇 승 나와? 루트 이 승 나오지. 삼의 이 루트 이 승이 됩니다. 라고 이렇게 바로바로 쓸 수 있어야 돼. 뭐 요거를 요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구의 루트 이 승이 됩니다. 근데 루트 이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우리가. 그쵸? 음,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삼 번. 그럼 이제 삼 번 같은 거는 내가 안 해도 되지 않아요? 한 번만 해볼까? 삼 번? 기본이니까. 자, 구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승에 팔의 삼분의 일 승에 나누기 루트 팔십일의 마이너스 삼 승이라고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자, 나누기 있으면 이제 저걸 어떻게 처리하자고 얘들아? 나누기는 곱하기하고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꿔서 처리할 수 있지. 이렇게. 곱하기 마이너스 일 승이 된다. 왜냐면 나누기 있으면 역정이잖아. 이제 우리한테는. 나누기 싫어하잖아 니네. 곱셈으로 싹 다 바꾸자고 마이너스 일 승으로 처리해서. 그쵸? 어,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요거 다 삼으로 싹싹싹 바꿀 수 있지. 그치? 삼의 몇 승? 마이너스 삼 승. 근데 이거 마이너스 있으면 왜 안 바꿔요? 이거 왜 안 바꾸는 걸까? 나 이거 지금 분수로 안 바꾸지. 마이너스 처리 안 하지. 이유가 뭐야?
삼으로
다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이렇게 돼 있네요. 누구 때문에 그럴까?
뒤에 다 써서
음, 얘는 그냥 놔둬보자 일단. 일단 놔둬볼게 내가. 얘가 얼마나 나와? 이의 삼 승에 삼분의 일 승이니까 그냥 이의 일 승 나오겠지. 그럼 곱하기. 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오, 얘가 얘 처리하는 게 좀 짜증날 텐데. 얘를 원래 뭐였었지? 아씨, 죄송해요. 이거 원래 뭐였었지? 루트 팔십일에 마이너스 삼 승이었어? 마이너스 삼 승. 그럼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보입니까? 얘를 이렇게 바꿀게. 삼의 마이너스 십이 승에 이분의 일 승이 됩니다. 뭐야? 뭐야? 얘 삼의 사 승이지. 사 승에 마이너스 삼 승이지. 곱하면은 마이너스 십이 승 나오겠지. 여기 이가 생략되어 있지. 이분의 일 승으로 올린 거야, 거듭제곱으로. 그럼 요거 약분되지. 그럼 삼의 마이너스 육 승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삼의 몇 승? 육 승. 아, 끝났네요. 밑수가 삼이니까 얘는 삼의 바로 삼 승이 될 거고 곱하기 이가 돼서 얘 이십칠이지. 이십칠 곱하기 이니까 오십사 이렇게 됩니다. 라고 답 써주시면 되겠네요. 됐어요? 그 다음 사 번.
사 번 보시면은 어우 얘도 또 이렇게 나와 있어. 육 제곱근 십육에 육 제곱근 백이십오. 그래요. 이런 거 나오면은 이제 판단을 해야 돼. 아까 내가 그 내용을 소개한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거든. 봐봐. 이거를 그대로 지수 형태로 표현하면 어떨 것 같아? 지수승으로 싹 다 바꾸면은 굉장히 복잡해져. 굉장히. 굉장히 복잡해진다. 근데 얘는 특이한 하나가 있어. 이런 거 봐봐. 얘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어? 여기에 있는 이 녀석을 이의 제곱으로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할 수 있지? 약분. 슉. 약분 되지, 이게. 약분 되지. 바로 약분 되지. 다 육 제곱근, 육 제곱근, 육 제곱근이니까 이걸 한꺼번에 육 제곱근 이렇게 한 번에 다 몰아서 여기 안으로 다 집어넣을 수 있겠네요. 이렇게. 이렇게. 뭐야? 그럼 이거 약분하면은 총총 약분하면 팔이 될 거고. 아, 그럼 얘는 팔이 이의 몇 승이야? 이의 삼 승이지? 백이십오는 이의 몇 승? 오의 삼 승. 오케이. 얘는 육 제곱근 이분의 오의 삼 승이 됩니다. 그럼 또 이거 약분 가능하지? 샹샹 약분하면은 이거 그냥 뭐가 돼? 루트 이분의 오가 됩니다. 더 간단하게 할 필요 없어요. 저렇게 써놓으면 끝나겠지. 됐습니까? 이해됐어요 이거? 기초 계산하는 방법이야. 아까 지수 법칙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쓸 줄 알아야 돼. 당연히 여기 있는 것들은 아주 기본이야. 이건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 거야. 왜 김성주 저 새끼는 처음 배우자마자 저렇게 풀었어? 라고 물어보면 그것도 아니지. 당연히 나처럼 못 푸는 게 당연한 거야. 처음 봤을 때 버벅거려. 니네가 이제 집에 가려놓 이거는 내가 풀 줄 아는 거지 니네가 풀 줄 아는 게 아니야. 집에 가셔서 그래서 다른 과제 풀지 말고 수업 때 했던 것만 열심히 연습을 하시라고요. 내가 교재 주면은 수업 때 했던 것만 그대로 다시 한번, 아까 바로 풀지 말고. 아저씨들, 아저씨들, 동성여고는 안 그러겠지, 그치?
네.
복습하고 푸시죠, 과제 하실 때. 말 안 해도. 그치? 복습 먼저 하시지. 이분들은 복습 안 하고 과제부터 먼저 때리세요.
과제도 안 해요.
웃기고 있네. 어? 웃기고 있네.
과제도 안 해요.
그래서 적어도 한번 눈으로 봐. 눈으로 보고 한 번씩 따라 쓰세요. 제발 부탁인데. 그래 놓고 마지막에 확인용으로 한번 너네가 싹 풀어보는 거야. 그러면은 복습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개인마다 편차가 좀 클 거거든? 하루 나간 거에 대해서 복습하는 시간이 보통 아무리 못해도 한 시간에서 세 시간은 걸릴 거야. 최대 세 시간 정도 걸릴 거야. 수업 듣는 시간이랑 똑같이 걸릴 수도 있거든? 수업 듣는 시간이랑. 근데 복습을 한번 해놓고 풀면요, 삼십 문제 다 푸는데 삼십 분밖에 안 걸릴 수도 있어. 과제 시간이 엄청 적다라는 거야. 대신 복습하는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돼. 지금에는 선생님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? No. 그건 고일 수학이랑 완전히 접근법 자체가 다릅니다, 여러분들. 고일 수학이랑 달라, 완전히. 수원 수투는요, 복습이 먼저 돼야 문제로 때리는 게 가능하지, 문제로 푼다고 해서 양적으로 승부한다고 해서 점수가 나오는 과목이 절대 아니야. 여기다 뼈대를 제대로 안 잡아놓으면은 나중에 됐을 때 고이 때 막 오 등급 나오고 육 등급 나옵니다.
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
아, 아.
어, 조용히, 조용히. 약간 아픈 손가락 같은 겁니다.
진짜 손가락 까매져.
아, 손가락을 좀 됐죠? 자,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 문제 보시면은 예, 교육청 기출문제였는데 어, 조금 갑자기 어려워 보이죠, 문제가.
체력이 잘 나오죠?
구 번.
네.
시험은 구월 고이 수학 교육청
위에서.
이십오 번 삼의 마이너스 이의 승 일 루트 칠이 x 서비스
몇?
사의 x.
재밌어요.